사랑합니다. 홍수가 끝이 났습니다. 노아가 방주 안에서만 1년 이상을 있었고 창틈으로 겨우 바깥 세상을 조금씩 보는 것이 다였던 그 모든 기간들이 끝이 나고 땅이 마르고 그리고 방주 안에 있던 모든 생물들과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 읽었던 9장의 바로 윗부분 8장 20절부터 22절을 보시면 노아가 드디어 땅에 나와서 20절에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여호와께 번제로 드렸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지옥 같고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는 그 홍수의 기간. 아마도 비가 계속 내렸을 테니 하늘은 계속 어두컴컴했을 거고 유난히 긴 밤을 보냈을 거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에 대한 많은 묵상과 많은 생각들을 또 많은 결단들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땅에 내려오자마자 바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서 이제 9장 1절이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이 말씀을 두 번 하시는데 바다의 생물들을 창조하시고 물고기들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주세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라, 땅을 정복해라, 모든 것들을 다스려라 하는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서 이 말씀을 다시 노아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시면서 가장 처음으로 맺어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놀라운, 저희가 흔히 아담 언약이라고 부르는데 아담과 말로 약속을 맺어주셨다. 그래서 아담 언약이라고 부르는 그 창세기 1장 28절의 그 내용이 그대로 지금 노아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2절도 보시면 땅의 모든 짐승, 공중의 모든 새, 땅에 기는 모든 것, 바다의 모든 물고기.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이 지구라는 공간에서 함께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를 지금 사람에게 맡기시면서 너희가 다스려라 라는 이 아담의 언약을 다시 한번 그대로 이 홍수 뒤에 정말 모든 것이 다시 창조가 된 것 같은 이 상황이 된 뒤에 다시 한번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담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언약의 말씀을 그대로 계승을 시키세요. 그대로 노아에게 이어서 갈 수 있도록 동일한 언약의 내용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3절, 4절, 5절, 6절 피에 대한 내용을 덧붙여 주시는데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가장 먼저는 아담 때는 이 말씀이 없었는데 노아 때는 이 말씀을 추가하세요. 그 중에 한 가지 이유는 사람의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줄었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의 생명을 해하면 하나님이 원래 가지셨던 그 계획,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셔서 이 땅에 충만하게 하시겠다는 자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통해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을 아름답게 사랑으로 다스려 가시겠다는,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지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이 한번 쉼표를 찍으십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건드리지 말아라. 너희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음식을 먹을 때 피째도 먹지 말아라. 왜냐하면 생명이 그 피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보존하게끔 한 번 더 내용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7절에 다시 한 번 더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라고 한 번 더 이야기하세요. 성경에서 반복되는 말씀은 무조건 중요한 거죠. 심지어 하나님이 사람한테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한 번 나타나셔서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쭉 하시는데 그 이야기 중에 가장 처음과 가장 마지막에 동일한 말씀을 해주세요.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게 단순히 그냥 잘 살고 잘 먹고 결혼해서 자녀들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깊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어머니의 태중에 만드시기도 전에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구원을 결정하셨다는 이 놀라운 신비로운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새겨진 이유가 뭐냐면 너 사랑 많이 받아 이 수준이 아니라 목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 그 목적, 그게 뭐냐면 이 땅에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이 땅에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고, 이것을 위해 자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고, 이것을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이것을 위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면 정말 저희는 예수를 믿고 정말 예수를 믿고 그 자리에서 죽어도 돼요. 극단적으로 말한다면. 그러나 하나님은 저희에게 예수를 믿게 하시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안에 좌정케까지 하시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만드십니다. 왜요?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기 위함입니다. 다스리기 위함입니다. 창세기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이 다스림, 생육하고 번성해야 하는 이유, 다스림인데 그 다스림이 성경에 또 언제 반복되냐면 맨 마지막 성경 계시록의 5장과 20장에 너희는 예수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궁극적인 이유도 다스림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신다라는 의미는 그냥 단순히 사람한테 오셔서 말을 하셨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그 인물을 역사상에서 정말 고르셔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사람의 귀에다 대고 알아들 수 있는 말로 말을 하셔 약속을 맺어주신다는 이 언약의 의미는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증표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고야 말 테니 너는 뭘 믿고 살아라? 이 언약의 약속을 믿고 살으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하나님이 언약을 맺어주시는 이유. 저희의 입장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히 삶을 살아가면서 내 한평생 살아가면서 특별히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들. 저희가 매주 말씀을 받고 매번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듣고 받지만 그 약속의 말씀들도 너무 귀하지만 정말 특별하게 가끔 한 사람에게 삶을 주시면서 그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속 깊이 박으시는 특별한 말씀들이 있으세요. 그 사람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들. 굳이 표현하자면 그 사람에게 특별히 주시는 은혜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특별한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십니까? 또 매주 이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받게 하십니까? 언약을 왜 주시는 겁니까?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 언약의 말씀을 법적 근거로 삼아서 내가 너의 삶을 간섭하겠다라는 사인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 말씀을 주었으니 내가 이 말씀을 너의 삶에 이루기 위해서 나는 너의 삶을 간섭한다. 너를 절대로 그냥 두지 않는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이 받으신 이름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도 맨 마지막 하셨던 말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언약을 근거로 예수께서 행동하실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언약은 반드시 내가 이 말 이룰 거니까 너희는 이 말 붙들고 살아라. 이게 언약이고, 저희의 입장에서 언약을 받는 저희의 입장은 뭐냐면, 아, 하나님이 이거 이루시겠구나. 아, 하나님이 이거를 이루시기 위해서 내 삶에 간섭하시겠구나. 정말로 내 삶을 붙드시고 내 삶을 이끄시고 내 삶을 일으켜 세우시겠구나. 이것이 언약이라는 겁니다. 지금 그 언약을 맨 처음 인간이었던 아담에게 주셨고, 그리고 노아에게 이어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동안에 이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평생 저희가 사는 동안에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붙들고, 그런 말씀이 없다면 달라고 기도하시고, 이미 그런 말씀들을 받으셨다면 다시 한번 그 말씀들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마다 그 말씀을 내 삶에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줄 아는 멋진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